아이, 진순을 누가 먹어. 진순 먹는 사람 특 외모가 수려하고 성격이 좋으면 능력이 좋은. 그지 같은 소리? 선 넘네 진짜 편집자님. 자기 매운 거 못 먹는다고 이상한 소리 하시. 뿐만 아니라 진순은요 맹해. 맛이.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.
멀쩡한 라면 진순이로 만드는 것도 능력인가요?
<laughs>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로. 아, 싸불해. 마이크 끄고 해야겠다. 싸불 싸불 싸불해 싸불. 아, 개겠네. 아이, 멍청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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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아. 오늘은 가난하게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읍시다. <clears throat> 집에 계란이 없네? 여러분들 라면 끓여 먹는데 계란이 없다? 이건 진짜로 선 넘음. 파도 없어. 심지어 집 앞 잠깐 내려가가지고 파 사올까요? 파랑 계란이랑? 라면에는 계란이 무조건 좋아. 그러니까 안 넣어먹는 비빔면 이런 거에도 계란 후라이를 해서 얹어 먹어요. 어쨌든 계란이 있어야 돼. 그게 라면에 대한 예의야. 계란을 왜 넣냐고? 아니, 계란을 왜 넣냐니. 계란을 넣어야지. 멍충아, 계란을 넣어야지 맛있어지지. 그러면 잠깐만 아래 내려갔다 올게요. 계란, 계란 사올게요. 계란. 잠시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딴딴. 여러분들, 짜자잔. 계란 자연산 삼십 도짜리. 제가 많이 사 먹었던 뿌셔뿌셔 비락식혜. 이건 나의 간식거리. 그리고 진짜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솜사탕이 갑자기 있는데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갔는데 어, 먹고 싶은 게 이것저것 있어가지고. 딴따단따단. 안녕. 자, 오늘은 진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. 솜사탕도 넣어 먹습니다. 달달함이 추가되거든요. 그거 좀 선 넘는데? 일단 저는요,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. 스프를 먼저 넣는 게 국룰이지. 뭔 소리야. 진라면 매운맛인데. 진순 먹는 사람 특 외모가 수려하고 성격이 좋으면 능력이 좋은. 그지 같은 소리? 선 넘네 진짜 편집자님. 자기 매운 거 못 먹는다고 이상한 소리 하시. 뿐만 아니라 진순은요 맹해. 맛이 맛이 맹해. 계란을 넣을 수가 없어. 너무 맹해서. 그것 좀 선 넘는데? 파 아랫부분에 넣어줍니다.
귀찮을 땐 가위가 최고야. 이렇게 한 다음에 면을 넣어줍니다. 후추도 좀 넣어주고, 여기다가 계란을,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왜지? 물이 왜 많지? 안 돼! 싸발! 조졌다. 이거 어떡하지? 그 다음에 위에 쪽 부분을 넣어줍니다. 아니 아니 안 싱거워요. 안 싱거워요. 하나도 안 싱거워. 국물 색깔이 연해 보일 뿐이에요, 여러분들. 아니야. 그리고 꺼줍니다. 아니 안, 안 연한데? 색깔이 되게 연해 보이는 거일 뿐인데.
멀쩡한 라면 진순이로 만드는 것도 능력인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진짜로. 하나도 안, 안 싱거워. 싱거워 보이는 거지만 안 싱거워요. 이게 캠이랑 조명 때문에 뿌샤시해 보일 뿐이야. 어, 아쉽구만. 아니 근데 정수기에서 오, 오백, 오백오십인가? 오백오십 딱 맞춰서 받은 건데? 왜 맨날 물이, 물이 많지? 솜사탕은 식, 식구땡입니다. 식구땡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밖에서 파는 라면에는 설탕 한 스푼 들어가, 반 스푼인가 들어가거든요? 그래서 아마 얘 넣어 먹어도 맛있을걸? 아니 진짜라니까? 안 되겠다. 떨어져서. 넣어보려고 했는데 떨어져가지고 안 되겠다. 음, 줍기 귀찮네요. 밥 먹을 시간에. 음. 아, 개존맛이야.
취업되었으니 빨리 드시고 디코 들어오세요.
네? 뭐 취업됐어요? 왜 벌써 모여? 아, 여긴가?
트리랑 징크스랑 좀 비슷할 것 같긴 더 칠 것 같나?
오셨음.
응, 아니요.
어, 우비 hi.
난데? <laughs>
아니 잘 나온 게 아니라 다 푸삭이잖아.
언니, 애기 몇 살이야?
어?
애기 몇 살이야?
아,
애기가
애기가 몇 살이냐고?
스킬이 다 터지는구나.
어딨어?
언니 맨날 애기 있다고 하... 아, 그런 거야?
근데 어.
애기 있는 줄 알았지.
아니 이거 하루 이틀 보다 진짜로. 그래 누가 믿어 지금.
아하, 아기 한두 번 돌보나.
아, 진짜 열받다.
그런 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되는 건가?
씨 같은 사람 보면은 저도 그렇고 약간 도박판에 뛰어든 불나방 같아요. 진짜로 아니.
당연한 거 아니야.
아, 아, 든든하구만. 여유가 좀 생겼구만. 끄덕, 끄덕, 끄덕.
Push it to the side, even if it means that I die. When I hesitate about it, when I even think about it, I know I really love you. Wheels in your hands, I guess we need a new plan.